네, 어서 들어오세요. 8월 9일 CPI 하루 남겨놓고 지금 거의 30K를 새벽에 찍어버리는 무시무시한 이 전장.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가 있을까 진짜. 비트코인 분석 시간 go go. 일단 페이팔 코인 나온다고 하죠. 페이팔 코인. 이거 나오면 이제 생태계가 산다 이거지. 이거냐? 코인 생태계가 산다 이거냐? 이거죠. 근데 이게 뉴스 나온 후 급락 또 한참 뒤 올랐어요. 2번 미국 롱만 먼저, 롱만. 미국 은행 신용 강등. 근데 이게 은행은 뭐 큰 은행 말고 이렇게 했어요. 이거는 조금 나오고 뉴스 나오고, 이것도 뉴스 나온 후 한참 뒤 올랐어요. 그죠? 3번. 3번. 블랙록 선물 대기. 이거는 10월 예정이고요. 4번. 숏이에요. 숏이야. 예정. 4번. 미국 신용 강등. 아, 미안해요. 4번. 숏이에요. 미국, 맞네. 신용 강등 7. 그 다음에 무디스 S&P. 이거는 비트가 올랐다가 내렸음. 5번. 비 엄청 와요? 어! 이거야? 아, 나 문 닫았나? 안 닫은 것 같은데? 내가 거기 그 방 문, 창문 안 닫은 것 같은데? 비 와? 엄청 온다는데? 어, 어, 비 와요, 비. 5번. 5번.
그 다음에 CPI 목요일 3.0에서 3.3, 이게 1년 만의 첫 상승 전환. 이게 쇼 이게 되겠네요. 맞죠? 또 있어? 이거 말고 없어요. 응. 아, 뭐야. 왜 자꾸 내려가. 나 이제 다 안 잡았어. 같이 가. 아, 진짜. 이거죠, 이거. 이게 다예요. 현재 이렇게 지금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요.